안녕하세요. 정말 반갑습니다. 언제나 저희 바바차 영상 클릭을 정말 감사합니다. 전국 최저가 차량, 최가성비, 전국에 있는 딜러 전산, 중고차 딜러 전산만 보는 차 중에서 저희가 보고 가성비 좋고 저렴하고 상태 좋은 차만 선별을 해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바바차의 김광중 실장입니다. 자, 언제나 그렇듯 오늘도 정말 제 생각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가성비 대비 보시면 크게 큰 돈 안 들어가고 한 650만 원 정도의 차값 정해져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아우디 6 4.0 콰트로 모델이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연식 12년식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차 상태는 제가 봐도 좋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 좌석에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는 모든 좌석이 따뜻하게 가실 수 있고요. 연식은 10년이 좀 넘었는데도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아우디에서 썬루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은색 베이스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는 정말 잘 돼 있어요. 보고 마음에 드시면 저쪽으로 딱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바바차는 언제나 이렇게 좋은 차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출고 전에 항상 이렇게 리포트 다 띄어서 확인도 한번 시켜드리니까 언제든지 믿고 한번 다른 데 다 비교해 보시고 저희 바바차 한번 전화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 차 모습 보시는 그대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상품 작업이 다 마무리된 차량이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100%는 아니겠지만 거의 이게 사진하고 이렇게 돌방이나 이런 건 사진에 안 나오겠지만 거기에 상품화 작업 마무리됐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라이트 그릴 상태 너무나 깨끗하게 깨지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뒷대로등도 이제 대로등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휠 내짝 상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특 A급으로 깔끔하게 되게 잘 돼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엔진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반적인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 산타페 시야. 자, 키로수 보시는 것처럼 14만 5천대 보이시죠? 그리고 전반적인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 컨트롤러 보시면 1, 2, 3, 4 나름 이제 아우디가 또 인기가 많은 이유가 이런 게 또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가죽 시트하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으셔가지고 아무래도 이게 운전하시다 보면 전동 시트 있는 거 없는 거 차이는 조금 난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에는 또 더군다나 메모리 시트까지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에 보시는 것처럼 누가 타거나 기스나거나 거 전혀 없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이렇게 상태 보시면 요거는 이제 가죽 시트라 좀 까질 수 있는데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돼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아우디 특유의 요거 옵션 상태죠. 보이시는 것처럼 선루프 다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천장에 보이시는 것처럼 선루프 버튼, 자, 글라스 케이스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시트 1, 2, 스타트 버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최대 장점이, 보시는 은색에 때가 좀 다리 안 타도 가격 대비 되게 저렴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 차 상태, 이게 이제 좀 오류가 좀 있어요. 이게 전산 때문에 그러는데 23년, 25년, 내년 12월 8일 날, 25년 12월 8일 날 검사 날짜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딜러 전산할 때 다 입력을 하는데 꼭 한 번씩 미스가 나시더라고요. 주행거리 14만 5천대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 차이. 무사고와 완전 무사고 차이는 제가 보는 기준은 완전 무사고 모든 게 다 제짝이 있는 거고요. 무사고는 뭘 하나 교환할 수도 있는 그런 거에서 무사고 판정 받는 차량도 많이 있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돼 있고요. 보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 쪽으로 완전히 전화 주시면 저희 바바차는 항상 출고하기 전에 차 계약하기 전에 차 상태 한 번 더 하부 점검까지 다 해드리니까요. 언제든지 필요하실 땐 저희 바바차, 그리고 다른 데 다 비교해 보시고 저희가 얼마큼 서비스가 좋은지 저희가 다 직접 판매를 하기 때문에요. 언제나 좋은 차, 가성비 좋은 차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바바차는 항상 수원역에서 한 10분 거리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수원역까지만 오시면 제가 픽업을 다 나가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언제나 이렇게 좋은 차, 가성비 좋은 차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바바차의 김현주 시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